15초. 3, 2, 1, go! 정원케어님, 저거 오버헤드 스쿼트 하시지 말고 무릎 아프세요?
무릎.
많이 아프세요? 여기다가 얹어놓고 백 스쿼트를 하세요. 머리로 올리지 말고.
아, 이렇게 앉아서.
여기다 얹어, 예. 이게 지금 너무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 얹어놓고 하세요. 5초! 3, 2, 1, go!
아, 걸려. 아.
아, 왜 걸려? 천천히 하세요. 빨리 하시지 말고. 요거 다음 라운드까지 무릎 아프시면은 다시 얘기해 주세요. 30초. 60개 다 하나? 화이팅! 끝났어?
중학교 계속 걸려.
왜 걸려? 걸리지 마. 안 걸리면 되잖아.
왜 수영을 못해요?
10초.
수영하면 되잖아.
3, 2, 1, go!
영현이 걸어서 올라가요. 걸어서. 걸어서 가세요. 뛰지 말고. 올라가서 골반 다 피시고요. 낮게 던지셔도 돼요. 낮게. 이거 할 때도 무릎 아파요?
아니, 오른쪽 무릎이 아파요.
이거 할 때. 그러니까 스쿼트 할 때 아프신 거죠? 3, 2, 1, go!